안녕하십니까. 카드로 향기 읽어주는 남자 망원동조향사 올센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향수 만들기 3탄인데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향수 타입 중에 저는 좀 시프레 타입을 좋아합니다. 2탄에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시트러스와 모스가 만나면 골격 자체가 시프레 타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좀 시원하고 남자들이 좀 많이 좋아하는 그런 향수 타입을 한번 조향을 좀 해볼까 합니다. 준비물은 되게 간단합니다. 생각보다 이 조향 준비물이 너무 간단해서 저도 좀 많이 놀랐는데, 좀 이따 이렇게 카메라를 아래로 내려서 보여드리면 아시게 되겠지만, 10g짜리 이런 샘플 병에 넣어서 이게 이제 저하고 맞다 싶으면 그때 이제 대량으로 만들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클 필요는 없겠죠. 나머지는 20가지 미만 정도 되는 이제 화학 향료인데요. 현대 향수는 대부분 이제 조합 향료를 많이 씁니다. 천연과 이제 화학을 많이 믹스해서 쓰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는데, 오늘은 플로럴 라이트 시프레라고 하는 게 좀 더 좀 정확하겠네요. 조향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좀 내려보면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준비물들이 쭉 보이실 텐데요. 전자저울, 미니 전자저울 하나 있고, 비커하고, 나머지는 이제 세척할 수 있는 그 것들이 준비되어 있고, 그 앞에는 이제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만들어 볼 그 시프레 타입 같은 경우에는 수선화, 은방울꽃 투명한 향과 그 다음에 로즈, 프리지아 들어가서 라이트 플로럴 향이 좀 날 거예요. 첫 향은 좀 은은하고 fresh하게 시작될 것 같은데, 나머지는 이제 달콤함하고 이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머스크 향이 부드럽게 마무리가 되는, top note는 아마 blackcurrant가 들어갈 거고, 미들은 프리지아, 수선화, 미우게, gardenia, rose 이렇게 들어갈 것이고, 라스트는 이제 머스크, 오크모스 등등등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런 향수 타입이 시중에 있는 게 러쉬가 이제 이런 비슷한 타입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들이 이제 사용하는 향료들도 향료의 분류로 보면은 뭐 합성 향료가 있고 뭐 순합성 향료들이 있고 조합 향료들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천연 향료와 뭐 합성 향료를 이제 배합해서 이제 새로운 향을 만들어내긴 하는데, 이유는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뭐 인위적으로 채취를 할 수 없거나 뭐 너무 조금 생산되고 있는 천연 향료를 갖다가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 비싸기 때문에 화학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요. 그래서 그 비슷한 이제 향을 만들어냈겠죠. 그런 향료들을 이제 사용해서 이런 향수들을 만드는데요. 먼저 세척을 좀 하겠습니다. 용기 세척을 좀 해야 되는데요. 저번에도 이렇게 하다가 제가 한번 엎어가지고 굉장히 온몸에 두 가지 브랜드가 풀풀 풍기고 다녔었다죠. 이 클리어 리퀴드로 어느 정도 이제 사용하셨으면 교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이제 향료가 굉장히 다양한 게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 클리어 리퀴드에서도 향수 비슷한 냄새들이 나곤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사용하시고 나면 이제 버리시는 게 좋아요. 오늘의 그 향수 타입, 아까 제가 설명드린 조향 먼저 들어갈 건데요. 저도 이제 하도 헷갈려 갖고 이제 노트를 조금 보면서 할 건데, 여기에 거의 주축으로 들어가는 한 세 종류, 네 종류 타입 정도가 있는데, 이름은 이제 너무 어려워서 이제 말씀드리지 못하는 게 아니라 <laughs> 실제 어렵습니다. 뭐 로진이 뭐 이렇게 쉬운 이름은 아니에요. 뭐 methyl dihydro 뭐 jasmonate, 뭐 ethylene brassylate, 뭐 tetramethyl 뭐 이런 이름들인데, 향 설명을 조금 하면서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게 이름에서 알 수 있는 뭐 대충 유추가 되실 거예요. dihydro jasmonate라고는 향료인데요. 얼마 전에 제가 그 첫 번째, 두 번째 영상 보시면은 이거를 굉장히 많이 썼던 그 향수 타입이 하나 나왔을 거예요. 이거는 플로럴 노트인데요. 16방울 정도. 향료를 넣을 때 숨을 안 쉬게 <laughs> 되는데, 가끔 이 넣는 방울수를 착각을 해서 완전히 새로운 향료를 제가 만들어낼 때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잖아요. 이렇게 오늘도 전자저울은 있지만 사실 무게를 재가면서 할 만큼 중요한 작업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이게 만약에 시중에 판매가 된다거나 제대로 레시피에 의해서 어떤 포뮬러에 의해서 만들려면 이제 저와 같이 하시면 안 되겠죠. 자, 두 번째 향료는 에틸렌 브레실레이트라고 하는 향료인데요. 머스크류 중에서 가장 매콤한 향이 나요. 이렇게 맡아서도 안 되지만 머스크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파우더리하죠. 그러니까 아이들 그 베이비 파우더 같은 그런 향이 나는데요. 바닐라 향도 비슷한, 바닐라 향 같은 향도 납니다. 좀 굉장히 따뜻한 향이 나는데요. 제가 영상 편집을 하게 되면 뭐 좀 빨리 감겠지만 편집을 한 걸 못 보신 분들은 왜 이렇게 숨을 죽이고 천천히 하는가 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향은 제가 설명을 자세히 못 드렸는데 알코올 향들이 되게 많이 납니다. 사실 이게 숙성되기 전에 이렇게 조향을 하고 나면 저는 그 바로 올라오는 그 알코올 향이 저는 정말 안 맞더라고요, 저하고. 그런데 일정의 숙성 시간을 지나고 다시 맡아보면 정말 괜찮은 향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분 한 분이 저희 공방에 들르셨는데, 보통 시향을 하실 때 맞는 향들은 대부분 이 top note잖아요. 근데 top note가 좋아서 이렇게 찜을 해뒀다가 나중에 이제 그 퍼지는 미들이나 라스트 향은 본인하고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본인은 시향지를 이제 가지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맡아봐서 정말 이 향을 자기가 좋아하는 향인지 그때 이제 판단을 하고 향수를 구입한다고 하는데 거의 준 전문가입니다. 세 번째 향은 이제 우디 노트가 들어갈 건데 이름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깁니다. 스파이시한 느낌도 나지만 끝에 이제 우디함이 살짝 올라와요. 이 watery하다고 표현을 좀 저희가 하긴 하는데 이제 뭐 일명 뭐 수박이나 물 많은 그 과일들이나 야채 그런 데서 올라오는 그 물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저희가 이제 watery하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도 살짝 그 플로럴 향이 좀 나기도 합니다. 이것도 요즘 블로그를 시작하고 유튜브를 시작했더니 이제 메시지로 이제 뭐 질문 사항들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을 하던데요. 향료를 어디서 구입을 하느냐, 그것도 이제 새벽에도 그런 질문도 하시고 막 알림도 울리고 그러는데 답변을 해드릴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향료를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또 제 거래처를 또 노출시킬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런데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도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이런 재료들, 부자재들, 소모품들 방산시장 가면 정말 약간의 다리품 팔면 금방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저에게 그 마조람 향료를 저한테 팔 수 있냐고 이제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안내를 해드렸는데, 저는 향료를 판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때 좀 퉁명스럽게 보였을지 모르겠는데요. 원래 문자라는 게 감정을 좀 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좀 퉁명스럽게 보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런 뜻은 아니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지금 네 번째 넣고 있는 이 향은요, 아까 제가 설명한 이렇게 화이트 플로럴 그런 느낌이 나요. watery하면서 watery한 뮤게의 느낌이 나는 향료인데요. 뮤게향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로즈향은 별로 참 안 맞았던 것 같은데 이 뮤게향은 상당히 저는 좋아합니다. Watery한 것도 물론 이 시프레가 굉장히 watery 하더라고요. 다른 그 향수 타입보다. 그래서 저는 이런 뮤게부터 시작해서 watery한 것부터 시작해서 그 모스 향 이런 계열의 향들 되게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아마 오늘 조향하는 요 향수 샘플도 굉장히 좋은 향이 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넣는 향은 이제 플로럴 노트를 넣을 건데요. 요 녀석 이름도 좀 어려워요. 에티릴 리나룰이라고 불리우는 향료인데요. 플로럴 노트입니다. 많이 넣지는 않을 건데 버가못이나 로즈나 버가못과 그린 이런 향들이 맞물려 있어서 약간의 그린하다는 뜻은 이렇게 풀 잎사귀를 칼로 이렇게 베었을 때 올라오는 풀향기들, 그런 향들을 이제 저희가 그린하다 표현을 하는데요. 약간 허벌한 느낌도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이 조향할 때 저는 되게 신기했었어요. 각자 따로 떼어놓고 보면 그렇게 향들이 조화롭지 못하고 좀 되게 어울리지 않는 그런 냄새들이 났었는데, 이거를 한 방울 두 방울씩 섞어 놓고 나면 그렇게 좋은 향이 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저는 매력적인 향료는 조화제나 변조제들이었어요. 많이 넣으면은 당연히 안 되는 향료고, 완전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그런 그 매력을, 마성의 매력을 갖고 있는데, 그냥 치과 냄새 나기도 하고, 어떤 향은 그 서에서 쓰는 먹냄새가 나기도 하고 사람 입냄새 같은 것도 나기도 하고 하는 향인데, 한두 방울을 넣어주면 그렇게 매력있는 향으로 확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 조화제, 변조제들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데 어떤 향이 나올지 현재까지는 좀 많이 궁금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굉장히 그 floral watery 뭐 그런 느낌밖에 나지 않는데요. 다음은 뭐 이름에서 이 향의 성격을 벌써 말을 해주네요. 이름에 뭐 citronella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향료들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죠. 지금 넣고 있는 향료도 플로럴 노트인데요. Muguet를 가장 중요하게 둔 그런 향료입니다. 시트러스하기도 하고 화이트 릴리라고 해야 되나요? White lily, 좀 순백의 화이트 릴리 느낌이 나고 멜론의 느낌도 나요. sweet하기도 하고요. 지금 벌써 여섯 번째 향이 들어갔는데 현재까지 그 watery하고 그 sweet한 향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향이 봄과 여름의 중간의 느낌이 나는 그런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컨셉을 오늘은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는 제가 많이 만들면서 실수를 좀 많이 했었는데, 그 다음에 들어가는 향은 이제 시트러스 노트 향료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많이 넣지 않을 거고요. 정말 병아리 눈물만큼 한 세 방울 들어갔는데, 일단 시트러스 그 감귤류에서 올라오는 그 향들이 굉장히 좀 세잖아요. 그래서 첫 노트인 그 top note에 많이 쓰이는데, 역시나 뚜껑을 열자마자 네, 감귤 향이 그냥 확 올라와서 좋네요. 시원하니. 자, 다음 조화제로 쓰이는, 아까 제가 설명을 잠시 드렸었는데 이 향을 어떻게 바꿀지 한 두 방울의 기적인데 한 두 방울만 넣어 보겠습니다.
이 조향하면서 찍는 영상은 시간을 어떻게 줄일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이런 영상들을 공유를 하고 가까운 지인들이 놀러 오시면 뭐 레시피도 좀 알려도 하고 그렇긴 하는데, 사실은 이 향료를 이름을 알려주면서 이 향료를 사서 쓰세요라고 얘기하는 건 되게 어려운 일 같아요. 저도 태어나서 처음 듣는 이름이기도 하거니와 이 향료를 구입해서 집에서 만든다? 그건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뭐 막상 레시피를 알려드린다 해도. 그래서 그냥 저는 공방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기꺼이 알려드리는 그런 레시피들이 있긴 한데, 결국은 이제 이슈는 이 향료를 어디서 구입을 하느냐가 이제 이슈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까 넣었던 그 조화제도 플로럴 노트예요. 그린한 향이 되게 많이 올라오네요. 근데 장미취가 좀 있어요. 이게 그린 로즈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아까 그린은 제가 설명드렸고, 로즈는 제가 별로 뭐 좋아하는 향은 아니지만 그 시트러스한 그 냄새와 그린함이 섞여 있어서 장미 향은 굉장히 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향조를 띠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내가 방금 넣었나? 아, 안 넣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까먹는다는 거죠. 지금 꺼내든 향료는 굉장히 플로럴한 향료를 꺼내들었습니다. 이 자그마한 이런 샘플병에다가 스포이드로 이렇게 방울수를 세서 넣는, 아이고 윗집 아저씨 퇴근하시는 모양이네요. 이렇게 넣다 보면 이제 뭐 샘플병을 엎지르기도 하고, 저번에 보셨지만 숨도 그냥 안 쉬어가면서 이렇게 넣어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붙잡아 두는 어떤 바이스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이렇게 자꾸 흘리니까. 자, 다음번에 집어넣은 9번째네요. 아, 10번째네요 벌써. 이거는 시트러스함이 가장 강한 시트로넬롤이라고 하는 향료인데요. 아까 조화제 두 방울이었지만 얘는 딸랑 한 방울입니다. 그만큼 강한 효과가 좀 나올 것 같은데요. 시트러스의 최강자이죠, 어떻게 보면. 이 녀석 한 방울이 어떤, 그런데 이 citronellol이 waxy하다고 하죠. 저희가 이제 뭐 기름기 있는 냄새, 뭐 오일리한 그런 냄새를 waxy, 왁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상당히 강합니다.
그 한 방울이 굉장히 매력있게 뭔가를 좀 건드려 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집어넣는 향은 오늘은 뭐 플로럴 완전 파티네요. 완전 플로럴 파티. 플로럴이 엄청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한 방울을 병 옆에 살짝 흘렸는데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흘리거나 조금씩 더 들어가는 그 양에 따라서도 이 변할 수가 있어요, 향이. 그래서 나중에 정말 이 향이 이제 당첨이 돼서 제가 쓰게 된다면 다시 한번 만들어서 오늘의 이 향이 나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병 옆에 한 방울을 딱 떨어뜨렸다고 해서 굉장히 <laughs> 향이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 넣은 향은 파우더리한 향이 되게 강해요. 아까 제가 넣었던 에틸렌 블리실레이트, 뭐 파우더리한 그런 느낌 그것도 있었지만 지금 넣는 것이 파우더리함이 굉장히 강하네요. 그리고 무거운 플로럴 향이 나요. 바이올렛이나 뭐 아이리스 이런 향들 말이죠. 그런 향이 나오네요. 아마 지속 시간이 굉장히 짧은 그런 향들을 이 라스트까지 길게 끌고 가고자 이런 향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제 제가 호주에다 이제 부탁을 해서 뭐 언제 올지는 모르게 됐지만 구입을 하게 된다면 뭐 오게 될 유칼립투스. 최근에 제가 디퓨저 납품하면서 상당히 피톤치드랑 이 유칼립투스를 많이 썼는데 역시 제가 좋아했던 향들은 아니에요. 그런데 피톤치드와 이런 그 유칼립투스가 섞이니까 그것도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 스피어민트하고 섞어도 그렇게 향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시원한 향도 나고 산림욕 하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만들어뒀다가 납품을 하게 됐는데요. 아, 역시 한 방울 딱 들어갔는데 확 향을 바꿔주네요. Citrus note, 뭐 플로럴 노트, 뭐 우디 노트 이런 건 많이 들어보셨지만 terpenic note 이런 노트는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주유소 기름 냄새예요. 대놓고 누가 맡아도 주유소에서 맡을 수 있는 그런 냄새인데, 이 녀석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맡았을 땐 별론데 막상 맡고 나면 그렇게 사람 미치게 만드는 매력 있는 향들이에요. 저희들이 이제 시험 볼 때도 이제 무슨 주변에 있는 사물, 뭐 사람 이름, 뭐 어떤 뭐 이름들을 가지고 이제 기억을 하기 위해서 연상을 많이 해서 외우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 녀석은 그냥 맡자마자 저희 수강생들 전부 다 했던 얘기가 주유소 기름 냄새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 녀석이 시간이 좀 지나면 우디스럽고 허벌스럽고 그런 향들이 나더라고요. 되게 독특하게. 시향지에다가 이렇게 찍어서 냄새 맡았을 때는 바로 이게 주유소 기름 냄새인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그런 향들이 나더라고요. 내가 지금 방금 넣었나? 영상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영상 속에서 이거를 내가 넣었으면 다음번에 만들 때는 빼면 되고. 어머, 지금 스포이드가 찢어졌어요. 찢어져서 제가 원하는 양이 지금 조절이 안 돼요. 이제 다행히 마지막 시트랄만 넣으면 끝나기 때문에 스포이드는 이제 운명을 다해서 교체를 해야 되겠지만, 스포이드는 정말 자주 망가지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생겼어요. 뭐 일회용 정도로 생겼어요. 이 녀석도 한 방울. 아이고, 또 꺼냈다가 뒤집어질 수 있으니, 자, 세게 한 방울. 총 뭐 한 14가지의 향유를 지금 집어넣어서 오늘 만들고자 했던 그 러쉬하고 향이 가장 많이 비슷해서 제가 러쉬를 좀 흉내를 내고 있는데요. 조향은 다 한 상태예요. 뭐 어떤 분들은 벌써 이럴 수도 있겠는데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래서 향수 좋아하시고 향기 좋아하시는 분 이것저것 써보고 싶은데 그게 안 될 경우에 사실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그 나만의 향수 만들기라든지 아니면은 그렇죠. 뭐 내 향, 뭐 남자친구 향, 뭐 남편 향, 어머니 향, 아버지 향, 뭐 4개에서 5가지 향의 레시피만 알고 계신다고 한다면 이렇게 뭐 특별한 뭐 준비물도 없이 이렇게 바로바로 만들 수 있는 이런 향수 만들어다 쓰시면 비용도 절약되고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과정들을 지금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아까 이 빈 공병의 무게를 아까 한번 재봤었는데, 이 공병의 무게를 한번 재봤더니 3.88 나왔네요. <coughs> 죄송합니다. 3.88.
이걸 0으로 맞춰놓고 오늘 만든 거를 올려봤더니 1.82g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제 이걸로 낙점을 했다 그러면 이제 지금 넣은 방울수 곱하기 몇 하게 되면 이제 용량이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뭐 쓸 건데, 이제 시향지를 꺼내서 한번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아리까리한 게 아까 제가 그 테르피넨 노트 주유소 냄새 난다고 했던 그거를 한 방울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제가 넣어버렸는데, 그게 두 방울이라고 한다면 영상을 확인하고 나서 그 방울을 빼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 뭐 그냥 이대로 해도 되겠죠. 저번에 어떤 분들한테 시향지를 주니까 이렇게 보통 시향지는 이제 요렇게 생겼는데요. 이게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두꺼운 면이 있고 뭐 얇은 면이 있어요. 뭐 특별히 뭐 정해진 건 없어요. 그것도 뭐 정답이라고 할 수 있나요? 대부분은 이제 여기에 로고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가 좀 넓은 면, 좁은 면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여기다 이제 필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얇은 면을 꺾어서 하늘을 이제 바라보게 한 다음에 시향지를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두는데, 뭐 별것도 아니겠지만 시향지가 또 여러 개 겹쳐 있게 되면 향들이 또 섞이게 될 것이고, 이렇게 뒤집어 두게 되면 이 향 묻은 쪽이 바닥에 또 닿기 때문에 이렇게 꺾어 두는데, 제 친구는 이렇게 두꺼운 면으로 이렇게 푹푹 찍어서 맡으시더라고요. 일단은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의 향은 나오고 있어요. 오늘의 이제 향수 타입은 제가 이제 시프레라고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 시트러스한 향, 감귤향이 첫 향으로 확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제가 지금 더워서 앞에 선풍기까지 틀어놨더니 들고 있자마자 지금 굉장히 시원한 향들이 지금 맡을 수 있는데, 이 watery한 그 물향과 그린 향과 그다음에 플로럴 향이 이렇게 믹스된 굉장한 그 시원한 향이 만들어졌네요. 기존에 만들었던 향수 중에는 그나마 이제 몽블랑 타입이 저한테 조금 좋았었던 것 같고, 그때 몽블랑하고 제가 샤넬 향 그 두 개의 향을 믹스해서 하루 종일 묻히고 <laughs> 다녔었는데, 그때 만들었던 몽블랑보다는 제가 이 타입인가 싶을 정도로 시프레 향이 좋은데요. 아마 계절이 계절인 만큼 봄과 여름 그 중간 어느 날씨라고 해서 그럴까요?
좋습니다. 가깝게 계신 분들, 뭐 망원동 소재에 있으니까 가까우신 분들은 뭐 이렇게 만들어 놨던 샘플 맡아 보실 수 있는 기회들 많으니까 놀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그 시프레 타입의 나만의 향수, 저한테 맞는 향수 찾아보았습니다. 이게 이제 3탄인데요. 다음번엔 또 다른 향수 만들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